저기 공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수다를 떠는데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?
요즘 왜 다들 살기 힘들다, 살기 싫다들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
그러게, 우리 삶이 어떤지 알면 그런 소리가 나오겠냐?
그래, 그래. 아마 입을 꾹 다물걸.
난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나도 아니고 여러 놈에게 허구헌날 싸다고 맞고 사는지 모르겠어.
넌 그래도 다행이다. 난 22명도 모자라 교자까지 해가면서 맨날 발로 차고 머리로 들이받고 서로 죽일 듯 난 차대는데 기분 더럽고 서럽다 진짜.
난 주걱 같은 걸로 테이블 위에서 때리고 깎아치고 돌려치고 막 던져 올리고 정신없이 쥐어 터지는데 아주 죽을 맛이야.
난 흙바닥에서 시멘트 바닥에서 아주 큰 파리채 같은 걸로 얼마나 두들겨 맞는지 맞고 나면 털이 다 빠져버려. 아주 죽겠구당.
야, 이놈들아, 다쳐라. 난 매일 튼실한 몽둥이로 쥐어터진다. 하도 실밥이 타져서 속이 다 보일 지경이거든. 말을 말아야지.
한쪽에서 조용히 듣고만 있던 골프공이 입을 열었는데 그 순간 그 어떤 공도 감히 입을 열지를 못한다. 골프공이 한 말은 뭘까?
니네들은 쇠몽둥이로 맞아봤냐고. 쇠몽둥이로 몇백 미터를 날려 무지막지하게 패놓고 지들끼리 좋다고 난리도 아니다. 그러고는 마지막에 조그만 구멍 속으로 쳐넣기까지 한다.